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오늘로 19일차 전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감기 걸려서 몸 상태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오늘 좀 진지한 날이네요. 알았어. <clears throat> 감기 걸려서 반응이 늦게 나오네요. 아, 사랑이란 뭘까? 사랑이란, <laughs> 끊어! 아, 미안해. 내가 원하는 답변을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. 그래요. 사랑이란 뭘까? 그냥 오르카와 19일째 통화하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그럼 20일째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